자, 일 번 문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 번 문제는 상자에서 구슬을 뽑아내는 게임을 하는 건데요. A가 먼저 시작을 할 거고 한 개에서 두 개의 구슬까지를 꺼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 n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구슬의 개수를 의미하는 거예요. 그러면 구슬이 한 개일 때, 두 개일 때, 세 개일 때 이런 규-, 걸 살펴보면서 규칙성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구슬이 한 개가 있다라고 치면 어떻게 될까요? A부터 꺼내기 시작하는 거니까 A가 무조건 꺼낼 수밖에 없을 겁니다. 그래서 얘는 지게 돼 있어요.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? 그 다음에 이제 구슬이 두 개일 때를 해볼게요. 구슬이 두 개일 때는 A가 지고 싶진 않잖아요. 이기려고 게임을 하는 거니까 구슬을 한 개만 꺼내게 된다면 구슬은 자연스럽게 한 개만 남게 되고 B가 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. 이해되시죠? 그래서 요럴 때는 A가 무조건 이기게 돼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구슬이 세 개일 때는요. 구슬이 세 개일 때도 A가 이겨야 되니까 자기부터 꺼낼 거니까 두 개를 꺼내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구슬이 하나만 남을 거고 B는 그 남은 구슬을 뽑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. 그쵸? 그러면 얘도 무조건 A가 이기게 되어 있어요. 그럼 여기서 이제 느낄 수 있는 게 뭐냐면, 아, 구슬이 두 개든 세 개든 하나에서 두 개까지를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요 구슬이 한 개가 남게 만들어지면은 A가 이기게 되는 구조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즉 세 개가 조금씩 연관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네 개일 때도 한번 분석을 해볼까요? 네 개일 때는 A가 한 개나 두 개를 뽑을 수 있는데 한 개나 두 개를 뽑으면은 구슬이 두 개나 세 개만 남게 되고요. 그럼 B한테 기회가 오게 되는 겁니다. B가 한 개나 두 개를 뽑게 되면은 A 차례가 됐을 때는 구슬이 한 개만 남게 되겠죠. 그래서 이럴 때는 B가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은 B가 이기는 케이스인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요. 구슬이 다섯 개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까요? 조금 천천히 생각을 해보면 A는 한 개나 두 개의 구슬을 뽑을 수가 있을 거니까 구슬이 네 개나 세 개가 남게 될 겁니다. 그러면 일로 갈 수도 있고 이쪽으로 갈 수도 있겠지만 굳이 A가 질 이유는 없겠죠. 이기기 위해서는 어디로 가면 돼요? 구슬이 한 개만 남는 케이스와 똑같은 요 구슬이 네 개인 케이스로 가면 되니까 A가 구슬을 한 개만 뽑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이기게 되는 겁니다. 이해되시나요? 그럼 얘는 무조건 이길 거고요. 구슬이 여섯 개일 때는 구슬을 두 개 뽑아서 네 개가 남게 해주면 되겠죠? 요런 식으로 이제 가게 되는 거예요. 어, 이제 규칙성을 찾았네요. 그러면 요렇게 세 개마다 한 번씩 사이클이 돌게 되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우리는 스무 번째 항까지의 합을 구하는 거니까 세 개씩 묶으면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요게 몇 세트 있을까요? 일단 여섯 세트가 있겠죠? 그 다음에 이제 두 개가 남는데 앞에서부터 하나씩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이렇게 하면은 스무 번째 항까지의 결과물을 다 합산한 게 되겠습니다. 자, 결과를 내볼까요? 그러면 육에다가 더하기 영이니까 정답은